우리가 식당을 찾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배를 채우기 위해서? 아니면 한 끼의 여운을 느끼기 위해서? 한정식은 단순한 식사가 아닙니다. 공간, 분위기, 그리고 정성이 함께 어우러질 때 비로소 특별한 경험이 됩니다. 그런 경험이 이곳에서 시작됩니다. 공간이 주는 여유, 음식이 주는 감동. 한정식은 맛뿐만 아니라 공간과 분위기가 함께하는 예술입니다. 따뜻한 조명이 감싸는 공간, 넉넉한 테이블 사이의 여유, 그리고 정성스럽게 준비된 한상이 있는 곳. 일호점미역 수원점에서는 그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룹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공간에서 여유롭게 즐기는 한정식. 함께하는 사람들과 더 깊은 대화를 나누는 곳. 그리고 다시 찾고 싶어지는 편안한 분위기. 일호점미역 수원점, 이곳은 한정식을 넘어 하나의 경험입니다. 머무르고 싶은 공간, 다시 찾고 싶은 한정식. 이곳에서는 누구나 특별한 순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정성 어린 한 끼로 따뜻한 시간을 만들다. 모임 그리고 회식 품격 있는 공간에서 뜻깊은 자리를 완성하다. 식사 후 카페에서 커피 한 잔, 여유로운 하루의 마무리. 주차 걱정 없이 편안하게, 그리고 네이버 예약으로 더욱 간편하게. 음식이 맛있다는 건 기본입니다. 하지만 기억에 남는 한 끼는 공간과 경험이 함께할 때 완성됩니다. 일호점미역 수원점, 단순한 식사가 아닌 머무는 한정식. 위치 경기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179 1층. 문의 0507-1441-6660. 네이버 예약 가능. 일호점미역 수원점 검색. 지금 방문하세요. 그리고 한 끼의 특별함을 경험하세요.